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. 포천시는 24일 시의회 의결을 통해 2020년도 제3회 추경 예산 746억 원을 확정했습니다. 이에 따라 2회 추경 9,036억 원보다 8.3% 늘어난 9,782억 원으로 증액됐습니다. 이번 추경 예산은 코로나19 사태로 경제 위기에 직면한 시민을 지원하고 포스트 코로나로 인한 지역경제 회복 및 정부 추경에 따른 국도비 보조사업 588억 원과 시급을 요하는 현안 사업 등 민생경제 안정에 158억 원을 편성했습니다. 주요 사업으로는 코로나19 긴급재난지원금 365억 원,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147억 원, 소상공인 재난지원금 66억 원 등입니다. 특히 포천시에 사업장을 둔 상시 근로자 수 5인 미만의 소상공인 2만 2천 개 업소와 중소기업 기본법 시행령에 따라 광업과 제조업, 건설업 및 운수업의 10인 미만 사업주에게 개인당 30만 원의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합니다. 또한 집합금지 행정명령 대상이 된 유흥주점과 단란주점에도 집합금지 행정명령 기간에 따라 특별경영자금으로 유흥주점에 100만 원, 단란주점에 50만 원을 지급하고 집합금지 행정명령 대상이 된 코인노래 연습장에도 50만 원을 지급합니다. 박윤국 포천시장은 이번 추경은 코로나19 위기 극복과 코로나19 이후 시대를 대비할 수 있는 예산을 편성했다며 확정된 예산을 신속히 집행해 지역경제가 안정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박상희였습니다.